아니야? <laughs> 이거 시작이야. 이게 시작이야.
아, 이게 시작이야?
끊어달라. 노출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노출하면 또 사진의 빛의 노출이잖아요. 사진 좀 많이 찍으세요? 어떨 때 여러분의 손가락을 움직이십니까?
음식 사진.
음식 사진. 맞아. 꼭 찍어야 돼.
어, 저는 제가 일상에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다 사진으로 남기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에 그 라이브 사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눌러놓으면은 약간의 움직임이랑 소리까지 들어가니까 그 순간이 모두 기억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기억하고 싶다.
음,
지금 되게 기분 좋네. 이거 되게 예쁘네 하는 모든 순간을 전 사진으로 남겨요.
왠지 백바퀴님은 사진기랑 카메라랑 되게 잘 어울리시거든요.
음. 그런가요?
네.
네, 생긴 게 사진기.
<laughs>
<laughs> 뭐 사진 카메라가 되게 클래식한 카메라 메고 다니게 생기셨어요.
아, 그런가요? 뭐 좋은 얘기겠죠.
네.
<laughs> 아, 네네. 아, 사진에 대해서 어떻게, 뭐, 지금 여기 이제 주셨던 질문, 이 질문, 사진과 회화의 차이.
네.
이 질문도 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은 카메라에 대한 거를 준바퀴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네. 카메라는 사물의 순간적인 모습들을 분리시킴으로써 모든 이미지에는 시간이 없다는 관념을 깨트려 버린다. 카메라의 발명은 사람들의 보는 방식을 변화시켰다. 가시적인 것은 이제는 무언가 다른 것을 의미하게 되었다. 이 점은 즉시 회화에 반영되었다.
질문. 사진과 회화의 차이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제가 먼저 하나요?
누가 먼저 하실까요? 네.
왜냐면 제가 제일 <laughs> 원시적으로 대답할 것 같아요.
관조 방식으로 해주세요.
또 저도 똑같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사진은 카메라로 찍는 거, 회화는 그린 거, 손으로.
맞습니다.
손으로?
아, 뭐 기계로도 할 수 있으면 하는데 <laughs> 뭔가 물감이나 그런 재료 이런 걸로 그린 거가 회화라고 저는 이해했고 사진은 카메라로 그걸 담아낸 거.
음, 음, 음,
그러면은 전시가 두 개가 있어. 카메라 찍은 사진 전시와 그림 전시가 있어. 어디 가실래요?
전 예전에는 그림 전시를 훨씬 좋아했어요. 왜냐면 사진 전시를 되게 어려워했거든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뭘 몰라도 그 자체의 아름다움을 좀 이해하기가 좀 쉬운 면이 있는데 사진 같은 경우에는 뭔지 모르겠어. 막 뭔가 의미는 대단한 것 같은데 그런 의미를 알기까지의 과정이 너무 어려운 것 같고 그 자체로서의 아름다움을 느끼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백박해님이 사진 작업을 하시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다음에 오빠가 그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를 들어 사진 작품을 만들었는지를 보면서 되게 많이 즐기게 되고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어떠세요, 준바퀴님?
저는 둘 다 좋은데.
음.
근데 사진이 오히려 더 생각 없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순간 그것만을 찍어서 한 거잖아요.
음.
그 작가의 눈에 그 장면에 띄어서 그 순간밖에 담을 수 없는 사진을 찍은 전시니까 저는 굳이 얘기하자면 요즘엔 또 사진 전시 재밌는 것 같긴 해요. 네.
저는 일단 사진 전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음,
좀 너무 인위적이라는 느낌이 들었고 사진은 여기에서도 설명했지만 복제되는 것 때문에 유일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런데 저는 인물 사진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 있잖아. 또 기억이 안 나. 신문 그 저널 전시. 저널 전시. 빨리 생각해내봐.
지오그래피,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거 말고.
내셔널 지오그래피?
그거는
아니, 아니에요.
아, 그 자연이고.
자연이고. 자, 검색해 주시고요.
자, 예, 할게요.
네. <laughs> 저는 사람 그림도 사람 그림이 좋더라고요.
<laughs> 얼마 전까지.
음,
사람 표정, 사람이 있는 그림.
음,
그리고 사진도 사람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포착이 된 거 있으면 저는 그래서 지금은 아, 내가 사진이라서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음, 음.
퓰리처?
퓰리처.
저상.
아,
그런 퓰리처 사진전을 좋아하거든요. 그건 정말 역사의 순간과 어떤 흔적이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 있어서 아, 나는 사진이냐 그림이냐가 아니라 난 인물을 좋아한다.
음,
그러니까 최근에 내린 결론이에요.
음, 음.
사진과 그림의 차이가 저는 그래서 잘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요.
이게 그, 뭐, 예를 들어서요. 사진과 회화 둘 다 어떤 거를 재현한다라는 건 동일해요.
재현한다.
네.
음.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회화와 다르게 사진이 재현하는 어떤 것은 꼭 현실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현실에 없는 걸 찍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이런 부분이 약간 회화는 그래서 뭔가를 상상력을 통해서 현실에 존재하지 않더라도 상상력을 통해서 뭔가 이미지를 재현할 수 있지만 사진은 기본적으로 현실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이 빛의 반사가 돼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진은 이미지 아니 회화보다는 좀 더 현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좀 더 기록적인 요소가 강하죠. 그래서 이제 불륜 같은 사건에서 이제 그런 사진을 <laughs> 남겨야 된다고 하잖아요.
확 뛰네요. <laughs>
그게 왜냐하면 이렇게 사진이 기록적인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아니, 제가 그냥 어느 순간 되게 모순적인 느낀 말이 저희가 막 풍경 너무 이쁜 거 보면 그림 같아 이러잖아요. 근데 그 말이 어느 순간 되게 모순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치, 그치.
어떠세요? 아, 어떠신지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그런 말이 <laughs> 어떠신 것 같아요?
음. 나도 그거 그렇게 생각 같이 느껴요.
그지? 아, 그래요?
사진 같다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거에 대한 그것에 대한 어떤 글이 또 있었어요. 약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뭔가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 우리가 이미 생각하는 아름다운 자연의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오.
파란 하늘, 초록색 나뭇잎, 빨간 열매들, 어떤 이런 것이 이미지가 우리 머릿속에 이미 있고 그것과 일치가 되면 될수록 우리가 그거를
음.
그림 같다?
아름답다, 그림 같다라고 하는 거죠.
아름답다?
음.
실제는 그것과 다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약간 어느 정도 뭐랄까요? 그러니까 우린 제대로 보고 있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걸 보지 않고 그거는 일종의 어떤 문을 열어주는 어떤 트리거 정도고요. 결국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라는 것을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
다들 생각하는 게 똑같은가 봐요.
맞아요.
<laughs>
맞아.
지금 얘기하세요.
또 그 사람이 아 죄송합니다.
예.
그 사람이 또 그래서 또 걱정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계속 그런 식으로 보면 볼수록 우린 더 이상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거죠.
음.
아, 그 요즘 알고리즘이 문제야.
아,
아.
유튜브 알고리즘.
아,
죄송해요.
음, 네, 맞아요.
뛰었죠, 이야기가.
맞아요. 네. 이미 알고 있는 것들, 머릿속에 선입견으로 정형화된 어떤 아름다운 모습들이 점점점 채워가면 채워져 갈수록 우린 더욱더 리얼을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자꾸 초점을 다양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음,
너라면 나라면 그 사람이라면 이것이라면이라고 자꾸 초점을 맞추는 거라서 사실 되게 뇌를 많이 쓰는 거죠.
음,
한 물건을 볼 때 그냥 보지 않기 때문에.
음,
근데 그런 노력을 해서 자연스럽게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쪽으로는 빠지는 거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아름답다 얘기하셨는데 아름답다의 뜻이 나답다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아름이 나래요. 한국어로.
음,
아,
아.
그래서 우리 정말 나다운 걸 봤을 내가 가장 아름다운 거지. 그러니까
어, 어, 어,
나답다. 그러면 이제 감탄하는 거야. 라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사실 며칠 전에 백바퀴님이 <laughs> 읽으셨다는 책에서 이제 아름다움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음,
그게 뭐 미학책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빠 그래서 아름다움이 뭔데?
음,
<laughs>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는 아름다움이 이제 뭐 그 물질, 그 어떤 작품이나 어떤 물건 자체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인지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이미 있어서 그게 아름다운 거를 보는 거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이 말과도 어떻게 보면 이
너무 맞아요.
그치.
정의하고 되게 연결돼
음,
평생 나를 거울 얼마나 많이 봤을 거야.
있다는
음, <laughs> 음.
그런 생각이 딱 드네요. 맞아요.
너무 쉽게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사진이 저는 되게 그래서 되게 철학적이다라는 생각까지 들 지경까지 갔어요.
음,
음,
어쨌든 프레임의 작품인 거잖아요. 근데 그림도 내가 어떻게 프레임 하고 싶은 대로 주관적으로 하는 거고 사진 또한 내가 원하는 프레임을 잡는 거라기 때문에 작가가 얼마나 철학적인 마인드, 얼마나 주제를 갖고 작품을 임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사진이라서 그림이라서라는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사진이 전 어렵다.
음,
내가 찍기가 많이 찍고 있지만 제대로 찍으려고 하면 되게 어려운 게 사진일 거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음,
음,
사진, 카메라. 근데 그때도 카메라가 처음 나왔을 때 옛날 사람들도 이제는 회화한테 죽었다 이랬다고 하는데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렇다는 얘기는 각자의 독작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또 반증이라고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챕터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챕터인데요. 현재와 미래의 역설, The Paradox of Present and Future.
저는 이 소제목을 이렇게 쭉 읽으면서 되게 너무 잘 지으셨다. 어쨌든 이 모든 내용을 책 한 권의 내용을 오바키님이 임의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딱 정리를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 제목이 정말 잘 지으셨다. 근데 이제 왜 이렇게 지으셨을까 그러니까 궁금했거든요. 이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이유를 글로 읽어드릴게요. <laughs> 광고는 절대로 현재에 관해 얘기하지 않는다. 어쩌다가 과거에 관해 언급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항상 미래를 얘기하고 있다. 그리고 광고는 미래의 시제로 얘기하지만 그 미래의 달성은 끊임없이 연기된다. 광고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미래에 대한 얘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린 그 현재 갖고 싶잖아요.
음,
미래지향적인 거 보여주면서 내가 지금 없는 미래를 보여주면서 나의 현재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라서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하다. 내가 갖지 못하는 거에 대한 선망이 광고이구나.
음,
그리고 동시에 이게 책 시작이 처음에 그림부터 그 다음에 사진으로 넘어오면서 광고로 들어가거든요. 그 점점 광고가 거의 집합체처럼 딱 나타나거든요. 아, 이게 그래서 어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지었던 것 같아요. 제목도. 현재와 미래의 어느 경계에 있는 게 광고가 아닐까?
음,
또 예술이라는 것도 과거에 아까 백 작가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록의 역할이었다라고 하지만 그 기록은 현재이고 과거이지만 미래를 위한 기록이잖아요.
음, 네.
굉장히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느끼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광고에 대한 것도 그렇고 총괄적으로 한번 다뤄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었어요.
음, 음, 음.
어떠세요?
저는 제일 재밌게 읽었던 챕터였어요. 이전에 챕터에서 유화를 얘기하고 사진도 사실 좀 더 우리 세대 아직도 쓰고 와닿는 얘기긴 한데 광고만큼 이렇게 와닿고 아 내가 그랬지, 이거의 숨은 의미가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되게 재밌으면서 와닿은 챕터였거든요. 그리고 이 광고가 우리가 더 사실 사진보다 더 많이 접하고 있잖아요. 이 모든 글들, 지금 여기 스튜디오 안에 있는 이런 모든 것들도 사실 어떤 거를 광고하거나 어떤 것을 팔기 위한 어떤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많이 쓰여진 것들이 많잖아요. 지금 편집 시간도 없고 힘드셨죠. 저것도 우리가 편집해주겠다. 막 이런 거는 모든 게 다 광고잖아요. 알게 모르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읽으니까 아, 이 사람이 정말 뭔가 사람의 욕망, 사람의 어떤 그런 기본 욕구 이런 거를 잘 파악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것과 이전 그 유화와의 어떤 관계, 그 또 그 유화가 그려졌을 때 그런 어떤 그 화가와 이 유화를 의뢰했던 그 사람들의 그런 욕망까지 이렇게 분석해서 광고와 연결한 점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광고가 제일 재밌으셨다고.
네.
음.
<laughs> 백방이님한테 마이크 넘겨도 될까요? <laughs> 네.
던져주실 건가요? <laughs>
아, 네, 잘 받았습니다.
아, 없습니다.
이것도 되게 재미난 질문이었다고 생각해요. 약간 광고는 예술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 예술이 대집합이라고 보면 광고는 그 안에 속한 소집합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광고와 예술이 이미지를 통해서 어떤 대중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또 어떤 미래를 제시하고 또 의미를 전달하는 건 굉장히 동의를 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광고는 아무래도 이제 상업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저에 깔린 목적성이 좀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상업은 아무래도 이윤을 추구하는 거고 아무래도 예술은 좀 더 고상한 <laughs> 제가 예술을 네.
근데 예술 이윤 엄청 취하는 사람들은 또 엄청 취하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이제 예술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포장하려고 <laughs> 자꾸
포장도 예술이에요.
아, 네.
맞아요.
이게 예술 요즘 예술에 대한 저도 이제 예술가지만 예술이 왜
잠깐만, 감동 잠깐 바꿔 가실게요.
네.
저도 예술가지만 이 말에.
지금 예술가지만
<laughs>
네.
멋있다. 계속 이어서 하세요. 예술가지만.
네, 저도 예술가지만 예술에 대한 어떤 그런 당위성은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렇게 뭐랄까요? 어떤 답을 찾고 싶어 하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는 것들은 오히려 이제 작업을 이 예술 활동을 시작한 지 한 십몇 년, 20년이 돼서야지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진짜 진짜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면 예술이 가져야 되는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이 그래도 상업과는 좀 구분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지인 중에 사진작가가 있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그 친구가 고민하는 게 바로 그 지점이었거든요.
음, 음,
난 예술을 하고 싶은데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렇다 상업으로 빠지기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경계에서 엄청 힘들어하는데 결국 빵 터지는 예술이나 빵 터지는 사진은 그 경계에 딱 붙어 있을 때 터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전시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음,
그 전시들 솔직히 말해서 광고 없이 인기 있을 수가 없어요.
음,
순수하게 내가 잘한다고 인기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거 요즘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전시회를 간다라는 건 바로 예술과 광고가 잘 경계에서 만났을 때 이루어지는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 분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예술가들이 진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그 경계에서 고민 혹시 하시면서 막 그런 거 없었어요? 그 뭐라고 해야 돼? 딜레마? 아니면은 뭐 권태?
음,
아니면은 절망?
음.
<laughs> 혹시 경험했던.
이게 제가 이제 저도 이쪽에서 일을 하면서 뭐 제가 다 이렇게 뭐 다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니라서 근데 예술 쪽에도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또 따로 있어요.
나 너무 되고 싶잖아 그거.
어, 큐레이터, 디렉터, 그리고 작가. 이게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광고를 만들어내, 그러니까 예술가를 이제 광고하고 이 대중과 좀 더 가깝게 어떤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게 이제 큐레이터의 역할인 거죠. 그리고 작가는 그런 큐레이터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좀 발굴이 되는 느낌이죠.
음.
작가 스스로가 굉장히 상업적인 것에 뭐 제가 모든 걸 다 이렇게 재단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작가는 작가 나름대로 자기 작업을 하고 있고 그걸 알아본 큐레이터가 능력 있는 큐레이터가 그 사람을 발견하고 그거를 광고를 잘하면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그 작가가 좀 잘 풀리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뭐 다른 주변에 정말 실력 있는 작가분들 중에서도 그분 스스로는 스스로를 광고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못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좋으신 능력 있는 많이 알고 있는 그런 큐레이터나 갤러리를 만나서 이제 대중에게 소개되고 광고 상업적으로 또 성공하는 경우가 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그런 큐레이터나 갤러리가 없이 또 작가 스스로가 작업을 굉장히 상업적으로 풀어내서 뭔가 대중과 바로 맞닿는 경우도 있지만 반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경계선이 진짜 힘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중용을 지키거나 경계를 넘나드는 일이 예술가 입장, 막 말씀하신 것처럼 큐레이터 앞에 능력 있는 일이라고 하셨는데 결국 자본 아니에요?
음, 음, 어,
능력도 능력이지만 자본을 끌어올 수 있는 능력도 능력이잖아요.
물론이죠.
그러니까 그게 현대 사회는 배고픈 예술가가 없는 것 같아요. 성공한 사람으로 봤을 때. 그래서 예전에는 그 산파 막 힘든 이야기가 먹혔다라면 지금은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있는 집 자제분들의 어떤 성공한 케이스도 많이 봤고 물론 아직도 너무나 힘든 예술가들 많죠. 근데 확실히 지금은 예술가에 대한 시각도 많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예전처럼 슬픈 이야기로 끄집어내는 시대는 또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더 어려워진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은.
음.
맞아요. 이거는 음악하면서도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고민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저도 아직까지 정확한 답을 못 찾고 있고 계속 찾는 중이긴 한데 예전에 한때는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돈 버는 일 따로 있고 내 자아, 음악가로서의 자아를 실현하는 일이 따로 있구나. 그리고 그 음악가로서의 정말 그 자아를 충족하려면 내 돈 써서 하는 연주밖에 없는 건가?
아,
이런 생각을 굉장히 오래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바꿀 수 있는 건 바꿔보고 좀 절충할 수 있는 걸 절충해 보자라는 식으로 흘러가긴 하는데 아직도 사실 음악에 특히 클래식 음악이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아직도 많은 그 흔히들 큰 연주홀 있잖아요. 뭐 예술의 전당, 금호아트 이런 데서는 음악가들이 자기 돈 연주하고 하는 시스템으로 굴러가거든요. 많은 연주들이. 그런 데서 이제 많은 음악가들이 음악 활동의 어떤 그 자아, 그러니까 내 발전 이런 거를 많이 성취하고 돈은 이제 또 다른 걸로 벌고. 그러니까 그 두 개가 완전히 분리된 상태의 음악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저는 아직도 그거에 대한 고민은 계속 들어요. 제가 뭐 아직 답은 못 찾았지만.
음, 아,
중간에 뭐 큐레이터님들이 뭐 이런 걸 작가들에게 대중들은 이런 걸 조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정도의 언질 같은 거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살짝살짝 하면서 작가도 그거를 이제 이해하고 뭐 물론 그 말만 듣고 하면 안 되죠.
음, 음,
근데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할 수 있는 방향으로 뭔가 좀 더 상업적인 것들을 좀 이뤄내는 경우도 좀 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쨌든 제가 예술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알려져야 내 예술이 사회에 먹힐 수 있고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좀 뭐 타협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이게 물론 나만 예술 세계에 이렇게 음악에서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 음악이란 거는 사실 관객이 없이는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특히 정말 직업으로서의 프로페셔널 음악인으로서 관객의 어떤 뭐 니즈 이런 거를 전혀 무시하고 나만의 음악 활동하는 게 과연 나는 이게 정말 진정한 음악인이냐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분 되게 공감해요.
그러니까 관계인 것 같아요.
음,
이게 존 버거가 처음에 언급했던 거가 보는 것은 사물과 나의 관계를 얘기했잖아요. 음악이든 예술이든 뭐 미술이든 공부도 마찬가지. 혼자만 지식을 쌓기 위해서는 공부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쫙 봤는데 너무 좋은 문장들이 많고 어려운 문장들이 많았는데 혹시 또 공유하고 싶은 문장 있으세요? 공유하고 싶었던 문장. 이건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다.
이걸로 뭐 같이 얘기해 볼 수 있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처음에 책을 시작했을 때는 그 이 책이 어쨌든 40년 전에 쓰여진 책이잖아요. 그때와 시대상이 굉장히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처음 그 책을 읽었을 때 그 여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은 스스로를 감시하고 또 그걸 감시당하는 입장이다라는 걸 했는데 그 시대에서는 맞는 것 같다. 근데 이게 40년이 지난 지금에서도 유효한 문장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아, 이분도 옛날 분이네 하면서 읽었다가 마지막에
음,
26년생. 네.
<laughs> 26년생. 이게 그 전쟁 이전이잖아요. 저희 우리 그니까요.
이 세계를 꽉 채워 사신 분이야.
음,
그래서 그렇게 약간 편견을 가지고 사실 읽었어요. 근데 맨 끝에 이분이 결국 이 책을 통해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이제 뭐 신미술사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신미술사가 예전에 그 형식주의적인 미술사학의 틀에서 벗어나서 다방면의 새로운 연구 방향을 모색하는 뭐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예술 작품을 이해할 때 거기 인종, 계급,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정치, 경제적인 것까지 다 고려해서 이 작품을 이해해야 한다. 거기에는 이제 뭐 여성에 대한 뭐 차별이나 그 시대상에 있었던 그런 억압된 그런 것들까지 다 고려를 해야 한다는 점에서 아, 이분이 시대를 앞서 나가신 분이었구나. 내가 너무 편협하게 읽었구나.
음,
그 시저도 어쩌면 이분이 29년생?
음,
27년생?
26년생.
음.
26년생이라는 걸 제가 깔고 그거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읽었던 거예요.
저 완전 동일한 것 같아요. 저도 그 누드 나오고 여성 다뤘을 때 뭐야? 좀 짜증났어요. 이 책이 왜 미술가들 교양서지?
맞아.
약간 이랬다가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시각에서 이걸 얘기해서 되게 잘 본 것 같아요, 책을.
음, 음.
좋았던 문장 혹시 있으세요? 아니면 이거는 꼭 얘기해주고 싶었다. 우리 백 작가님. 힘들게 모셨는데.
백바퀴님. 오늘 왜 이렇게 백바퀴님 이름 잃었어.
백바퀴님.
<laughs>
한 번 더 나와야 돼. 한 번 더 나오라 하려고.
지금 호칭이 엄청 많아.
아이 참. 큰 그림, 큰 그림. <laughs>
전 그 제목 자체를 얘기하고 싶어요.
Ways.
네. 이게 굉장히 참 그런 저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제목이 가져오는 그 질문은 그걸 통해서 생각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무게 있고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ways. 여기 뒤에 설명도 나오지만 복수형으로 쓴 거에 의미가 있다라고
맞아.
음.
얘기를 하고, 저는 여기 관사가 영어로 보면 관사가 안 붙어 있어요.
음.
관사를 붙여버리는 순간 하나 유일해져 버리잖아요. 근데 ways라고 방법들, 방식들이라고 함으로 인해서 열려놓은 게 아닌가.
음.
그래서 제목이 정말 저도 좋았어요.
맞습니다. 음.
이렇게 했습니다. 첫 시즌 1 치고 너무 힘 많이 들어가서 <laughs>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laughs> 그러네요.
아, 아닙니다.
감사하고요. 네, 덕분에 저 이런 모습 처음 보시죠? 필기하는 모습 보셨어요?
저 처음 봤어요. 아까 뭔가 주섬주섬 꺼내시더라고.
저도 자꾸 그래서 저도 약간 펜슬 꺼내려고 그랬죠. <laughs>
이게 막 쓰게 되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고 좋은 책으로 잘 만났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책은 방금 우리 금바퀴님이 얘기해 주셨던 부분과도 더 심도 있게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은 책으로 만나볼 건데요. 소개해 주세요.
우리가 명함이 없지 일을 안 했냐라는 책이고요. 인터뷰집이에요. 다음 책에서 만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명함이 없지 일을 안 했냐 이 책으로 다음에 만나도록 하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준바퀴.
큰 바퀴.
오바퀴 그리고 감사합니다.
백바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